십이 장 삼십팔 절 말씀부터 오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로 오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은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라고 하는 증거를 보여달라라고 하는 의미에 대하여 예수님은 악한 세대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 또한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삼 일 동안 땅속에 있다가 살아날 것을 미리 가르쳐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가 악하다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로 오늘 잠깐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시대가 악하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들이 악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은 어제 오늘의 말이 아닙니다. 전도서 일 장의 말씀처럼 이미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법정에서 받게 되는 최고의 형량의 죄는 살인죄이지요. 그럼 이 살인은 시대가 악해져서 먼 훗날 범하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아담이 낳은 그 아들, 첫 번째 아들 가인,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 가운데, 가인의 후손 가운데 라멕은 어린 소년이 꼬마아이가 자기를 건드렸다고 기분이 나빠서 그래서 그 꼬마아이를, 소년을 죽입니다. 그럼 시대가 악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악해서 최후의 심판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경 안에 노아의 홍수 시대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모든 것이 다 악해서 그래서 심판을 받습니다. 요즘 이제 자꾸 문제가 되는 이 동성애라고 하는 문제도 소돔과 고모라 성의 멸망의 원인이 바로 이 성적인 타락, 그 중에서도 이 동성애가 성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이런 그 악함의 끝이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입에서 시대가 악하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이유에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과 사람들이 말하는 시대가 악하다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조금 다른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주로 그렇게 이야기할 때 참 사람들이 악하다, 시대가 악하다 이렇게 말할 때는 우리 속에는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악하게 나오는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아, 나 못하겠다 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요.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악한 시대를 정죄할 것이다. 말하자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심판 때, 하나님 심판 때 앞에 서게 되는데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여러 가지 변명을 댈 거예요. 뭐 제대로 전해준 사람도 없었고 말씀을 가르쳐준 사람도 없었고 뭐 여러 가지 뭐 복음을 듣지 못했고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변명을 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누구를 증거로 세우시느냐, 니느웨 성 사람들을 증거로 세우신다고 그랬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요나가 가기 싫어서 도망갔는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다시 끄집어내시잖아요.
삼 일 길을 돌아다녀야 되는 큰 성인데 하루만, 하기 싫은 일이니까 하루만 요나가 외쳐, 외쳤을 뿐인데, 근데 그 하루 동안에 외친 메시지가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한다면 삼 일 길을 다니면서 어, 하나님 말씀 이렇게 하셨다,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이 성 심판하신다, 삼 일 길을 다니면서 어, 전해야 되는데 그냥 하루만 전해놓고 산에 올라가서 피해버렸어요. 여러분, 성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런데 그 하루길 전했는데 사람들이 회개하고 어, 돌이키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그 성을 어, 용서하시잖아요. 그 성 사람들이 일어나서 증언한대요. 우리는 단 하루길만, 삼 일 길을 들어야 되는데 단 하루만 들었는데도 우리는 회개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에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해요. 설교가 어렵다, 설교가 재미가 없다, 설교가 지루하다, 설교가 길다. 여러분, 근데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말씀이 달다. 왜 똑같은 설교를 듣는데 반응이 이렇게 다를까요? 어떤 분은 말씀이 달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말씀이 재미가 없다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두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들은 왜 딴짓하게 되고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럴 때에 두 눈을 부릅뜨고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달다라고 하는 그 사람이 말씀이 재미가 없다, 은혜가 안 된다, 이런 사람에 대해서 심판대 앞에서 증언한대요. 난 그 말씀을 달게 들었다. 그 말씀이 나에게는 은혜가 됐다. 그 말씀이 나를 살렸다. 이런 이와 같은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어, 남방 여인이라고 여왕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어, 솔로몬 앞에 찾아온 스바 여왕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스바 여왕이 멀리서 이 솔로몬의 지혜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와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되어서 너무나 정말 이 말씀 읽는 것만 자체로도 그 말씀의 의미가 깨달아지게 되는 거라서 우리 함께 읽어볼 텐데요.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표준, 표준 새번역으로, 우리 성경 말고 우리 성경보다는 조금 더 표준 새번역이 오늘날에 맞춰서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쉽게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스바 여왕이 주님의 이름 때문에 유명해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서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해 보려고 솔로몬을 찾아왔다. 여왕은 수많은 여행, 수행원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있던 온갖 것을 다 물어보았다. 저 멀리서부터 솔로몬의 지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왔는데, 궁금했던 것들, 알고 싶었던 것들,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들, 마음에 걸려있는 것들을 솔로몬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찾아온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솔로몬이 그 막힘없이 그 궁금했던 것들을 다 풀어주게 되니까 이 스바 여왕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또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임금님의 백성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늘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임금님의 주 하나님께 찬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임금님을 이스라엘을 다시는 왕좌에 앉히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왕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아주 많은 향료와 보석을 왕에게 선사하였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서도 다시는 더 받은 일이 없다. 이 말씀 읽는 것만으로도 이해가 돼요. 어떤 상황인지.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저 멀리서 그 모든 어, 선물을 가지고 와서 질문을 했을 때 그 자신이 알고자 했던 것들을 다 가르쳐 주게 되니까 이 스바 여왕이 뭐라고 고백하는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앉혀주시고 당신에게 이 놀라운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신하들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근데 누구만 몰라요? 신하들이 몰라요. 그 백성들이 몰라요. 저 멀리서 찾아온 이방 여인은 이 솔로몬에 대해서 참 지혜롭다. 진짜 왕이구나. 아, 이 왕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은 정말 행복하겠구나. 신하들은 참 행복하겠구나 라고 고백하면서 그 자신이 알고자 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 가르쳐 주게 되니까 감사함으로 답례품을 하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미가 어디에 있을까요? 솔로몬보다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너희들이 궁금한 거, 너희들이 알고 싶은 것, 하나님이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셔서 너희들을 위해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너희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구나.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가버나움과 벳새다와 고라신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그랬는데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게 될 때에 차라리 두로와 시돈에서 말씀을 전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게 됐을 텐데, 소돔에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한다면 그럼 소돔성은 멸망하지 않았을 터인데, 이런 무슨 이야기일까요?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가까이 있으면서, 있으면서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어지는 <clears throat> 말씀 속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것인데, 자, 우리가 시대가 악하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저 사람이 저러니까 난 이렇게밖에 못한다. 거리가 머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내 몸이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스바 영혼 저 멀리서부터 찾아왔어요. 예수님께서 시대가 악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냈는데 귀신, 귀신을 쫓아냈더니 그러면 그 사람이 정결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쫓겨난 귀신이 작정하고 더 많은 귀신들을 데리고 와서 그 속에 들어가게 될 때에 이전보다도 더 악해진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 들어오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버려 두게 되니까 계속해서 악해져서 결국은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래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표적만 해도 이게 표적이다라고 말씀하신 게 일곱 가지 표적이나 되는데 수많은 기적들 다 제외해놓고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증거하는 표적만 해도 요한복음의 일곱 가지인데 우리가 예전에 살펴봤잖아요.
근데 그 모든 표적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하는, 결국은 마지막 표적이 무엇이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주님이 보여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 말씀 마지막에 누가 가족이냐라고 하는 이 말씀이 왜 이 마지막에 기록되어져 있는가? 이거 연결해 본다면 그런 거죠. 여러분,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이 사람이 이렇게 악하다고 해서 내팽개치겠습니까? 버려두겠습니까? 아니죠. 가족이니까 어떻게 해요? 그 가족을 위해서, 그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게 되는. 누가 가족이냐라고 했을 때에 물리적이고 육체적이고 어, 생리학적인 이런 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 사람이 가족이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고 나타내는, 변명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이런 변명과 핑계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원인을 상대방에 떠넘기는 거예요. 환경에 떠넘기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환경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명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이웃사랑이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복음이 전해지는 거잖아요. 못 들었습니다. 안 들었습니다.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길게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니느웨성 사람들은 단 하루만, 그것도 요나가 하기 싫어서 그냥 대충 전했는데 누가 전할까요? 들은 사람이 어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우리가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전에 들은 사람이 옆 사람에게 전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회개하게 되는 거죠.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올 정도로 그 사람의 지혜를 확인하게 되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을 돌리고 감사하게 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이 시대에, 이 악한 시대에 갖추어야 될 믿음이 아닐까요? 시대 탓하지 말고 사람 탓하지 말고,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시대, 이 시대 속에서, 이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나타내야 될 것입니다. 변명이 아니라 충성된 모습으로 훗날 누군가에게 증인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일 장 함께 찬송하신 후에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 독일 찬송가로는 백팔십오 장입니다. 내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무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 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무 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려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무 하느냐. 내 죄를 귀중했건만 너무 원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던 이곳이 귀중하건만 너무 주느냐. 이곳이 귀중하건만 너무 주느냐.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럼 믿겠다고. 꼭 표적을 보여주어야만 믿는 걸까요? 아니, 이미 많은 표적들을 보여주었는데 그걸 안 믿으니까 자꾸 뭔가를 요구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상대방에게 모든 걸 다 떠넘기는 거죠. 나한테 믿을 만하게 좀 행동해 다오, 그럼 내가 믿겠다. 그럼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니느웨 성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남방 여왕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남방 여왕이 멀리서부터 찾아왔어요. 멀리서부터. 여러분, 교회 오는 게 거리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궁금한 것, 알고 싶은 것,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물을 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근데 가까이 있는데도 우리는 모르는 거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불행한 거예요. 불행한 거예요. 근데 스바 여왕이 와서 보니까, 이 남방 여왕이 와서 보니까 참 행복한 것이 널려져 있는데 그 남방 여왕의 입술을 통해서 참 행복하겠다. 당신의 백성들은, 당신의 신하들은, 당신의 나라는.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죠. 우리 안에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잖아요. 이 사실을 믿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모습이 다른 누군가에게 믿음의 증거가 되어줄 수 있도록, 반대로 되지 않도록 내가 게으른 것, 내가 나태했던 것, 내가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누군가 열심히 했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봐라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나님 대신 다시 내 믿음이 회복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마음을 잘 전하게 하시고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와 행복함을 드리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대가 악하게 될 때에 하나님 표적을 구합니다. 표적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한테 이렇게 해주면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상대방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증거를 믿게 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거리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피곤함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삶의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고민하는 문제들, 내가 괴로운 문제들, 내가 풀 수 없는 그 문제들, 하나님 답답하기에, 간절하기에, 너무나도 소망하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모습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니느웨 성 사람들은 그저 하루, 그것도 제대로 된 것이 아니라 그냥 대충 말씀을 들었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 그 성을 용서하셨습니다. 심판의 칼을 거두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사모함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더욱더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증인되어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옵소서. 악한 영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시고 오늘도 말씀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비추며 나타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